너무 춥다, 씨. 안녕하십니까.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기아 스팅어 3.3 터보 차량이고요. 4륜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49,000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관리나 튜닝 상태가 상당히 잘 돼 있고 전차주분이 여성분이셨어요. 좀 잘 아끼면서 타셨고 차에 대해서 꽤 많이 하시는 분이셨고요. 상당히 이쁜 외모의 여성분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동호회 활동을 하시면서 아주 소소하고 이쁘게 몇 가지 튜닝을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또한 기가 막히고요. 뭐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또한 저희 H모터스에서 직접 매입을 해서 리뷰를 하는 차량이고요. 순수 100% 실매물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거는 전면부입니다. 상당히 이쁘고 스포티한 맛이 그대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부분을 보시면은 LED 제논 라이트로 들어가 있고요. 러닝 램프도 아주 고급스럽게 두 개의 라인으로 뻗어서 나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전방에 보시면 자율주행 센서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 마감들이 여기 보시면 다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크롬이 이 스포티한 스팅어 차량에 정말 잘 어울리는 다크 크롬 몰딩이 마감재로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차 전방 너무 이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크도 이쁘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 본넷에 있는 air breather 같은 게, 이게 어떤 기능이 있겠죠? 분명히 기능이 있을 건데 너무 이쁜 상태고요. 전방에 돌틴 자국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뭐 돌튀거나 한데 전혀 없어요. 본넷 부분이나 이런 데도, 그리고 앞유리에도 돌빵 자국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부분을 보시면 와, 사이드 미러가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앞에 전방 마감재랑 좀 비슷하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어두운 크롬의 마감재인데 확실히 이쁘네요. 확실히 더 고급진 것 같아요. 너무 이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하단에 타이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 이건 뭐 다들 아시는 스팅어 휠이에요. 그냥 스팅어 휠이고요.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 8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75%? 한 75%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사이드 air breather도 사이드 미러랑 전면 부분에 있는 크롬이랑 같은 다크 크롬 색깔, 약간 어두운 크롬 색깔로 되어 있고요. 디자인 말할 것도 없이 상당히 이쁩니다. 근데 휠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진짜. 사이드 부분도 문콕이나 돌빵 같은 거는 전혀 없고요. 진짜 관리가 잘 됐네요. 1인 주차였나? 이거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 있나요? 고스트 도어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도어 가드 PPF 보호 필름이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이 뒷자리 부분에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라인 조금의 찍힘이나 문콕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은 스팅어 뒤에가 이렇게 이뻤었나요? 진짜 이쁜데요? 테일 램프 라인 LED 들어가 있는 것도 그렇고 저 글자가 저렇게 이뻤었구나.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거 진짜 국산차가 아닌 그냥 수입차 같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일단 테일 램프 부분이 되게 이쁜데요? 스팅어 로고도 상당히 이쁘고요. 여기 GT라고 써져 있는 이 부분도 되게 간지납니다. 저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듀얼 배기에 듀얼 팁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스크래치나 흠집 난데 일절 없고요. 이게 안 보였었는데 여기도 air breather 후면에도 air breather가 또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뒤에 찍힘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이게 약간 블랙 펄 색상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정말 관리 상태는 원래 검정색 차량이 좀 흠집이나 이런 게 있으면 바로바로 티가 나는데요. 이거 정말 흠집이 없어요. 아, 멋있다. 우와, 오, 다는 거, 아, 안 다는구나. 와, 입을 쫙 벌린 모양이 아주 진짜 오픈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제 키보다 높게 열리고요. 일단은 트렁크 상태, 이거 신차급에 가까울 정도로 실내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 없고요. 긁힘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지금 안에 코일 매트로 튜닝을 해 놓으셨는데 순정 매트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키트들이 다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새 건 아니지만 한 번 정도 사용했던 먼지털이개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걸 드릴게요. 트렁크를 다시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트렁크를 닫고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건데, 차 상태가, 뒤에 진짜 이쁘다. 나 이렇게 이쁜 줄 몰랐는데. 이게 밑에 하단 그릴도 그렇고 보이세요? 하단 그릴도 상당히 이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흠집 나거나 한 건 전혀 없고요. 여기 휠 조금 까진 거 있어요. 말고는 이쪽 면 휠은 조금 까졌네요. 저쪽이랑 반대쪽은 까진 게 전혀 없는데 이쪽은 확실히 좀 까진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옆라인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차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바로 이제 운전석 부분인데요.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마감재 보이십니까? 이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알루미늄 마감인 것 같은데, 정말 이게 원래 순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순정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순정인가? 그리고 여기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여기에 이제 창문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버튼도 있고요. 정말 잘 어울리는 다크 레드 색상의 마감 트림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렉시콘 오디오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버튼, 그리고 사각지대 버튼, 여기 트렁크 주유구. 너무 추워서 실내를 문을 닫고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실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이게 D컷 핸들인데 이제 스포츠카에 들어가는 모양의 D컷 핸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GT 마크 보이시죠? 그리고 스팅어의 로고, 그리고 밑에 하단에 스팅어 써 있고요. 자, 이게 키로수가 정확하게 49,256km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와, 너무 이쁩니다. 진짜 내가 이 차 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차를 리뷰를 하면서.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 처음에 저는 이 내비게이션의 디자인이 좀 어색한 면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출시되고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적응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요즘 또 어떻게 보면 이게 트렌드라고 할 수도 있고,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 다 내비게이션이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디자인의 내비게이션, 지금 이 스팅어 실내 디자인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풍구가 지금 벤츠가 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벤츠 송풍구가. 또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여러가지 버튼들, 에어컨 버튼들이 있고요. 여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한번 해볼까요?
아, 보이세요? 좋은 세상이야. 자, 여기 충전을 하고 있다는 표시가 여기에 들어오네요. 여기 핸드폰을 내가 충전을 안 하면 이렇게 불이 꺼져 있다가 핸드폰을 올려놔서 무선 충전이 시작이 되면은 불이 들어오면서 아, 지금 무선 충전 중입니다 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요즘 거의 뭐 요즘 나온 차들의 필수 소켓이죠. 뭐 USB랑 AUX 단자가 들어가 있고요. 옆에 시가잭, 이것도 튜닝을 하신 것 같은데 아, 디테일해요. 아주 튜닝 부분이. 이것만 떼어내면은 그냥 진짜 실내가 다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에도 좀 밝은 은색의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컵홀더, 여기에도 이것도 튜닝을 하신 건데 이게 세트구나. 이거랑 여기에도 컵홀더 받침대가 이쁜 마감재로 튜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트 상태. 아, 진짜 시트 색깔 너무 이뻐요. 제가 지금까지 본 차량들 중에서 가장 이쁜 색상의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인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와인 색상 같은 느낌의 시트, 조수석 시트고요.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긁히거나 한 부분 주름 잡힌 데도 없고요. 상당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썬루프 버튼이랑 이거 선글라스를 넣을 수 있는 케이스. 자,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어허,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고 있어. 이게 바로 썬루프인데요. 썬루프에 아직 이런 튜닝은 솔직히 이제 본 적이 없었는데, 상당히 신박합니다. 되게 이뻐요. 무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팅어 같은 경우는 이런 마감재 부분들이 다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움이 들어있는 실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walk-in도 조수석에 따로 옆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이시나요 혹시? 이 바닥 매트가 코일 매트인데 되게 이쁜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일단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계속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부분인데요. 뒤쪽 부분도 이 문 쪽에 보시면은 창문 버튼이랑 여기 열선 버튼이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버튼이 있고요. 여기 렉시콘 사운드, 오디오 사운드, 그리고 시트 상태 뒷자리 역시 사람을 많이 안 태운 것처럼 깔끔합니다. 뭐 터지거나 찢김 전혀 없고요. 시트 상태가 아주 깨끗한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컵홀더, 이 차 2열 부분도 보시면은 바닥 부분이 구찌 거 아닌가 싶네요. 구찌 모양이라고 할게요. 구찌 모양의 코일 매트, 그리고 USB 소켓이 옆에는 시거잭 소켓이랑 USB 소켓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 부분 또한 송풍구가 이렇게 동그란 스포티하고 이쁜 모양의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을 꼼꼼하게 확인해 봤는데요. 자세하게 한번 리뷰를 해 봤는데요. 차량 관리 상태 아주 뛰어나고요. 전 차주분이 30대 여성분이신데도 아주 소소한 튜닝과 차량 관리가 동호회 활동을 하셔서 그런지 아주 상당히 잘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 3,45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키로수는 49,000km고요. 차 완전 무사고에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끝으로 이 차량은 전액 할부와 카드 결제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저희 H모터스에서는 100% 저희가 매입해온 실매물 차량들로만 리뷰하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위 매물 없는 중고차 H모터스 대표 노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